Ing, ing.
세라샘과 함께하는 파닉스 백 일의 기적 Day eighty-one 이중자음 응입니다. 단어를 들어보세요.
King, long, ring, sing, song, strong, thing, wing.
단어를 잘 듣고 큰 소리로 따라 말해보세요.
King, long, ring, sing, song, strong, thing, wing.
이번에는 단어 세 개가 빠르게 지나갈 거예요. 어떤 단어가 지나가는지 지나가는 단어를 큰 소리로 말해보세요. 어떤 단어가 지나갔죠? 다시 한번 보세요. 지나간 단어들은
King, ring, wing.
king, ring, wing 이렇게 세 개의 단어가 지나갔죠? 알파벳 N은 N, 알파벳 G는 G 소리를 나타내죠? 하지만 알파벳 N과 G가 함께 있을 때는 음, 음. 손을 목에 대어보면 성대의 떨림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소리를 낼 때는 코로 바람이 나오는 듯하게 콧소리이기 때문에 코를 막고 발음해보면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코를 막고 한번 발음해보세요.
응, 응.
단어를 잘 들어보고 가려진 글자를 말해보세요.
King,
King, 음 소리로 끝나죠? K I N G, 왕이라는 뜻입니다.
long,
Long, 음 소리로 끝나죠? N G, 긴 이라는 뜻을 가진 형용사입니다.
ring,
Ring, 음 소리로 끝나죠? R I N G, 반지라는 뜻입니다.
sing,
Sing, 음으로 끝나죠? S I N G, 노래를 부르다 라는 동사입니다. 나머지 네 개의 단어도 잘 들어보고 가려진 글자를 말해보세요.
song,
Song, 음 소리로 끝나죠? S O N G, 노래라는 뜻을 가진 명사입니다.
strong,
Strong, 음 소리로 끝나니까 S T R O N N G. 우리 strong이라고 흔히 삼음절로 한국어에서 외래어 표기 많이 하는데요. 강한이라는 뜻을 가진 strong 이음절 형용사입니다.
Thing,
Thing, 음 소리로 끝나죠? T H I N G, 물건, 사물 등을 가리키는 명사입니다.
wing,
Wing, 음 소리로 끝나죠? W I N G, 날개라는 뜻입니다. 흔히 날개는 두 개가 있어야지 날 수 있잖아요. Wings 해서 날개들을 가지고 있다라고 할 때 우리 흔히 wings라고 하는데요. 날개 하나를 말할 때는 wing입니다. 단어를 빠르게 읽어보세요. 글자를 보면서 빠르게 읽는 연습을 해보세요.
king, long, ring, sing, song, strong, thing, wing.
빠르게 읽어보았나요? 이렇게 음 소리는 소리가 끝에 보통 나오고요. 그리고 앞쪽에 모음이 있습니다. 여기 king에서는 I가 보이고요. long에서는 O, ring에서는 모음 I, sing에서도 모음 I, song에서도 모음 O, strong에서도 모음 O, thing에서도 모음 I, wing에서도 모음 I 뒤에 ng, 응 소리가 나오죠. 이렇게 응 소리는 단어의 보통 끝에 오면서 그리고 바로 앞에 모음이 온다는 거 기억하세요. 단어 천천히 읽으면서 무슨 뜻인지도 머릿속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림에 무엇이 보이나요? 나이가 든 왕이 보이고 그리고 손가락에는 반지를 여러 개 끼고 있네요. 반지라는 단어 생각하면서 문장 들어보세요.
The old king has rings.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The old king has rings.
The old king has rings. Rings. 반지들이라는 뜻이죠. 반지가 여러 개 있으니까 명사 끝에 s 붙여서 rings. R I N G S. 그 나이 든 왕은 반지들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 sight words 함께 읽어보면 has, old, the. 그런데 우리 the는 여기에서 the라고 안 하고 the old라고 읽었죠. 이렇게 old, o로 시작하는 단어 모음 A, E, I, O, U 앞에 있는 the는 the라고 읽는다는 거 기억나나요? The old king 이라고 읽습니다. 우리 sight word 중에서 old라는 단어 문장에서 찾아볼까요? Old, the old king. 단어 하나하나 짚으면서 문장 큰 소리로 읽어보세요. 마지막으로 그림에 맞는 단어를 연결해 보세요. 빠진 글자를 넣어서 단어를 완성해 보세요.
Strong, wing, Sing.
단어들을 빠르게 연결해 보면서 소리내어 읽어보았나요? 빠진 글자도 넣으면서 단어를 완성해 보세요. 오늘의 활동 영상도 함께 살펴보면서 거기에 나오는 단어들도 큰 소리로 따라 말해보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Bye!